당신의 출근길을 책임집니다. 스타트Hub뉴스. 안녕하세요, 이종욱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입니다. 3월 여성의 날을 맞아 여성 스타트업의 활약상을 알아봤습니다. 이어서 여성 창업 기업만을 위한 지원사업 모집 소식과 사회 문제 해결을 꿈꾸는 임팩트 스타트업 프로그램 모집 소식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 3월 8일 바로 세계 여성의 날이었죠. 과거에 비해 모든 영역에서 여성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고 창업 생태계에서도 예전보다 여성 창업자를 만나기가 쉬워졌는데요. 스타트업 레시피의 2021년 데이터에 따르면 여성 기업이 유치한 자금은 9,147억 원으로 2020년 대비 176% 늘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투자 유치 여성 기업 수도 51곳에서 121곳으로 2배 이상 증가했는데요. 또한 과거에는 뷰티, 패션, 육아, 교육 등 여성이 상대적으로 장점을 지닌 분야에서의 창업이 많았다면 최근에는 다양한 영역에서 여성 창업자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삶부터 사회 변화를 이끌고 있는 분야별 국내 여성 스타트업, 과연 어떤 곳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을까요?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하는 여성이 많아지면서 아이 돌봄 영역에서 여성 창업가 창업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잘한다, 맘편한 세상, 째깍악어 등 국내 대표 아이 돌봄 매칭 교육 플랫폼은 지난해 모두 100억 원가량 투자를 유치했고 비대면 시대에 돌봄 공백을 해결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에듀테크 스타트업으로는 온라인 클래스 시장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클래스 101을 비롯해 비대면 태블릿 과외 설탭을 운영하는 오누이, 교육소통 플랫폼 클라썸, 영어 채팅 플랫폼 텔라, 두뇌 발달 솔루션 두브레인 등이 있는데요. 비대면 시대가 오면서 크게 성장한 온라인 플랫폼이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커머스 분야에서는 마켓컬리를 운영하는 컬리가 대표적입니다. 올해 IPO를 예정하고 있는 컬리는 상장한다면 상장에 성공한 첫 여성 스타트업이 될 전망입니다. 기술로 여성이 느끼는 생활 속 불편함을 개선하는 펨테크 스타트업도 있습니다. 생리대 구독 서비스를 비롯해 여성 건강 전체를 다루는 해피 문데이, 싱즈 등과 유기농 생리대를 판매하는 라엘, 그리고 여성 친화형 콘돔을 만드는 세이브앤코, 여성 기능성 속옷 등을 판매하는 단색 등이 자체 개발한 제품으로 여성이 겪는 문제를 해결하는 스타트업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디지털 치료제 개발사 에스알파 테라퓨틱스, 두뇌 건강 관리 플랫폼 실비아 헬스 등이 있으며 마보, 포티파이도 멘탈 케어 영역에서 성장 중입니다. 컨텐츠와 더불어 크리에이터를 위한 플랫폼에서도 여성 기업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커리어 기반 유료 컨텐츠 플랫폼 퍼블리, MZ세대를 위한 뉴스레터 뉴닉이 컨텐츠 스타트업으로 입지를 다지고 있고, 누구나 자신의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컨텐츠 커머스 마플 코퍼레이션, 크리에이터 플랫폼 비크 등은 크리에이터 분야에서 사업을 키우고 있습니다. 금융 분야에서는 P2P 금융인 8%를 필두로 MZ세대를 위한 새로운 투자 대안이 된 음원 저작 거래 플랫폼 뮤직카우, 금융정보 제공 플랫폼 핀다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일상생활 편의를 높이는 서비스에서는 모바일 세탁 워시스와 청소도우미 매칭 플랫폼 청소연구소가 있으며, 임팩트 스타트업으로는 대체육 개발사 지구인 컴퍼니, 소리를 텍스트로 전환하는 솔루션 소보로 등은 혁신 기술을 바탕으로 지속가능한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현재 이용 중인 서비스들 생각보다 많지 않으셨나요? 계속 성장 중인 여성 스타트업들 지금처럼 잘 성장해 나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소식입니다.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가 중소벤처기업부와 함께 우수 여성 창업자를 발굴, 육성하기 위해 여성 창업 경진대회를 개최합니다. 참가 신청은 창업 후 5년 미만의 여성기업 또는 예비 여성 창업자라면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국내 최대 규모의 창업 경진대회인 도전 K스타트업 2022 참가도 겸하는데요. 센터는 평가를 거쳐 도전 K스타트업 2022에 참가할 30개 팀을 선정합니다. 경진대회 수상자 팀은 성적에 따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 등의 시상과 상금 최대 1,000만 원이 수여되는데요. 여성 창업자분들만을 위한 이번 기회, 신청은 4월 15일 오후 6시까지 여성기업 종합정보 포털로 신청하시면 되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국내 최대 최장 규모의 임팩트 스타트업 프로그램 모집 소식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과 정몽구 재단이 사회 문제를 해결할 임팩트 스타트업을 선발하기 위한 H1드림 스타트업 그라운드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H1드림은 지난 10년간 266개 창업팀 육성과 일자리 4,588개 창출을 이끌어내며 사회적 기업 등용문 역할을 해왔는데요. 2021년부터는 사회적 기업을 비롯한 소셜 벤처 스타트업 모두가 참여 가능하도록 대상 범위를 확장하여 사회 문제에 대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더 많은 기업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스타트업 그라운드로 진화했습니다. H1드림 A트랙은 3년이 안 된 스타트업의 시장성 검증을 지원하고 H1 드림 B트랙은 연매출 1억 원 이상의 스타트업의 성장 가속화를 지원합니다. H1 드림 C트랙은 현대차 그룹과 협력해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한 프로젝트를 지원하는데요. A트랙 20팀, B트랙 5팀, C트랙 3팀을 선발합니다. 팀 지원금은 최대 2억 원, coworking space와 컨설팅, IR 지원, fellow 네트워크 등의 추가 특전까지 있으니 해당 기업들은 H1 드림 공식 홈페이지에 지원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H1 드림 A와 B는 내달 14일까지, H1 드림 C는 오는 31일까지 접수받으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타트Hub 뉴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